어? 아, 회전배기 평타 평타 평타.
너무
뭐 이게 왜 거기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
워윅 박사기 때문이지.
와, 역시. 아니 씨, 잠깐만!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오씨.
룰루 도멸
그 와중에 살았네.
근데 왜 저기 있냐?
몰라? 인베 그냥 카정이든 뭐든 우리 걸 먹으러 온 것 같은데.
일단 블루 시작인 것 같은 느낌.
어,
그러면은 개띠껍게 방해해야지.
쟤들 그냥
야, 내가 먹었지롱! <laughs> 너 풀 없지?
미쳤다.
너 풀 없지?
룰루는 저기 있어.
너 풀 없잖아.
룰루 저기 있으면 때려야지 뭐. 룰루가 저기 있으면 때려야지 뭐.
이건 또 뭐야?
룰루가 어디 갔어? 룰루 왜 거기 갔어?
미쳐버리겠네.
Q 써. 1,300원으로 살 게 뭐가 있지 지금은?
좋아, 강력하게 어필했어. 오면 킬. <laughs> 마스터이 마스터이 오면 킬.
아, 결국 해버린 거냐고.
응.
있는 거.
진짜 이겨서요. 아니다. 지금은 안 된다. 미니언 오기 전에 들어갔어요.
야, 원거리가 되어버렸어. 난 이제 지옥이 형사일 거야. 뭐 제드?
아, 힘들어.
쉴드!
좋아, 제드.
취소 터졌다. 어, 응애,
저에겐 큰 의문이 있어요.
응애.
너 궁 없잖아!
네.
워윅 왜 템이 없어?
어?
5레벨에 방금까지 용 잡고 첫 정글템으로 계속 먹고 있던 거야?
뭐야?
진짜 제정신인가?
아니야. 현대사회의 공허함을 템창으로 표현한 게 아닐까?
룰루 궁이야 워낙 짧으니까 뭐.
맞아. 내 공이 돌았으면 잘
우리 룰루 궁도 돌았으니까 뭐.
나 쟤 잡을 수 있는데 잡아도 돼?
하고?
그래?
커져라 있지 않을까?
마,
궁 돌았을 것 같은데?
그쪽으로 코그모가 가고 있는 그림.
얘라도 잡고 우리 둘 다 죽자.
bottom 듀오를 희생시켜서 미드를 민다.
우리 둘 다 죽지 않네?
궁이 없을 거, 뭐야.
나 애기룰로 간다.
아, 나에게 아가이씨 죽었다. 아니, 마이가 반스러웠어.
빵야!
돌아가면, 오!
흐! 철개!
<laughs>
흐! 야, 이 개씨!
여기 쉴드.
뭐, 이 새끼야! 야, 뭐, 띠껍냐? 씨!
저게 그, 손등 칼날치기 그런,
킬 공업.
누구,
아!
아이고.
노궁이면 일찍 말했어야지.
<laughs>
이미 회전배기를 써버렸는데 노궁이라 하면은,
누구냐고 물어봤어야지?
먹을 것 같은데 둘이 드리면.
그러니까.
마이야? 대체 왜 정글러가 욕먹는데 빠져있는 거야? 트린다미어 와.
맞아? 맞아? 아프다니까? 얘 좀 잡아줘. 네가 날 두고 튀면은, 아니, 그 앞으로 나가면은 나는 K라고 부비부비할 수밖에 없어. 크라켄 고인수? 그래요? 그럼 루난 빼고 공수해야겠다.
어, 씨발. 데미지가. 아니, 이게 뭐 얼마나 쳤다고 벌써 1500이 들어와.
죽는 모습?
아, 따라가는 게 더 낫겠다 이거는. 나 혼자 막아봤자 막을 게 없어.
어?
엘리전기.
빨리 좀.
엘리전이라고 이쪽에 3명 있는데?
탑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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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으로. 아, 이거 미리 깨봐, 미리 깨봐. 짜릿한. 유쾌한 반란? 유쾌한 반란? <laughs> 예!
난 죽었어. 오케이.
휴, 다행이다. 진짜 좆될 뻔했다. <laughs>